맞습니다, 남프로입니다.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요. 하나 시스템이 연말 랠리에 조금 힘을 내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박스권을 만들고 있죠. 이렇게 되면 솔직히 헷갈릴 수 있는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정리하면은 안 됩니다. 내년을 준비하는 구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 수익률, 연말 연초 분명히 갈라지게 될 건데 핵심은 이렇게 눌렸을 때 아무리 잘 사고 팔아도 사실 재미는 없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쏘는 구간, 이런 구간에서 사고 팔면은 재미가 좋습니다. 내년에도 분명히 이러한 흐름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하나 시스템의 진짜 매수, 매도 구간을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기사부터 보면서 차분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랠리에 국내 증시가 다시 한번 4,120포인트 탈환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기록을 했는데요. 사실 국내 증시가 2,150에서 4,150 여기까지 올때 순탄하게 온건 아닙니다. 흔들면서 올라왔는데 흔들 때 제가 이런 기사에 동요하실 필요 없다 말씀드려. 결국에는 적중시켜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장이 오르건 말건간에 어쨌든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을 해야 돼요. 결국 내 계좌 수익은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목표가까지 끌고 갈수 있느냐 이게 포인트가 됩니다. 그 포인트는 바로 명분에서 나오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떤 명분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 방산 업체들 말 그대로 잭팟이 터졌죠. 자, 최근에는 이집트까지 납품이 되면서요 인도, 폴란드, 루마니아 유럽에 이어서 계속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것만 하더라도 진짜 방산업체들 어려웠거든요. 이걸 판을 뒤집은 거예요. 뭘로? 기술력으로. 그러면서 급성장을 하게 된 거죠. 이제는 하나 시스템이 어떻게 합니까? 우주 반도체 개발에 착수를 했죠. 앞으로 더 재미있는 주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최근에 나오는 기사들 있죠. 이런 기사들은 결코 시작이 아닙니다. 어떤 특정 팩트에 대한 결과. 물이거든요 우리는 이 결과에 베팅을 하게 되면 분명히 늦을 수밖에 없어요 왜 이런 기사가 지금 나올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주가를 움직이는 건 뉴스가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이죠 이거 진짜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계속 설명드립니다 사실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2023년 말 2024년 초만 하더라도 계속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하나 시스템은 기술 개발 꾸준히 하면서 자 방산 수주가 엄청 진행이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2년간 40 10조원대의 수출 잭팟시 예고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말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수출을 했잖아요. 한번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켜 주거든요. 그리고 계속 추가적인 수주가 나오게 돼요. 보통 썼던 제품을 쓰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하나 시스템 올해뿐만 아니고 내년에도 분명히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 기사를 보고 제대로 분석을 해 드렸고 소통방에서도 다 설명을 드렸어요. 자, 소통방에서는 진짜 정보를 설명드렸는데 자, 보이시죠? 하나 시스템 최력 매집 시작 가격이 12,400원이다. 순차적으로 목표가를 달성할 것으로 본다. 이러면서 목표가 36,000원, 7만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이두개 정확하게 적중했죠. 3배, 6배 상승 시나리오가 그대로 움직인 겁니다. 그런데 3차가 더 대박이에요. 모자이크 처리를 했지만 이거는 절대 포기를 할 수가 없어요. 자 이게 바로 진짜 정보입니다. 세력들이 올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릴지 언제 시작을 하는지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면요, 크게 움직일 거, 약간만 먹고 빠졌다가 진짜 고점에서 들어가 가지고 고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 시스템 보세요. 세력들의 매집이 시작되면서 지금까지 500% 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내년에는 분명히 더 많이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입니다. 지금부터 좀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보면 하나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 ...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직 가를 계산하는 시기인데요. 여기 클로즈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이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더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넣고 5.35,000원 넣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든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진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하나 시스템 움직임 괜찮죠? 고준이 상승하는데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요 사실 이게 없으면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한번 크게 움직이죠 크게 빼버려요 올라갈 만하면 엄청 속도를 더디게 했다가 정고점 돌파하자마자 또 빼고 또 빼버립니다 이렇게 흔들어대니까 어떻게 될까요 당할 수밖에 없죠 당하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 위로 날아가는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거 한번 두번 당했을 때는 사실 뭐 별로 하객이 안 왔어요 금액도 작았고 그런데 금액을 딱 늘리는 순간 이거 반복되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더 이상 눈물 흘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고급 정보 드릴 거예요. 하나 시스템 날짜 받아놨습니다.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 이것 터치하러 가는 날이 정해졌습니다. 우리는 이날 반드시 목표가 체크하고요. 꼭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2022년도에 11,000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13,000원부터 시작되었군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30만원 정확하 가게 도달을 했습니다. 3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30만원 찍었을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한시간 만에 시가총액 60조가 증발 한다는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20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폴 어떻게 했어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떨어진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건 뭐냐 30만원 찍고 눌림목이 39900원 4만원대 이날 하루 4만원 탁 깨지고 37000원 갔다가 자, 10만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살짝 내려왔을 때 다시 가게거냐 하고 딱 잡거든요. 얼마 못 가서 빠져버립니다. 이거 차트 고꾸라졌을 때 던져봤자 엄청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혼자서 절대 시장에서 싸우시면 안 돼요. 사트가 고꾸라지고 느낌이 이상한데 버티는 거 있죠 이런 것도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세력 스케줄 고급 정보로 계좌 늘려나가고 계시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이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투자가 매번 즐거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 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올림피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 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포까지 움직이는 네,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 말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메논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 드리거든요. 소통방은 매주 그리고 매일 이렇게 단기 급등주부터 단타로 재미를 보고 있거든요. 먼저 소통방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한번 결과를 보고 싶다. 나도 맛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하나시스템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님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사은품 하나 드릴 거예요. 우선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왜 고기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슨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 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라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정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포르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수 있는 대박을 줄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살려보시 시길 바랄게요.